안녕하세요. 저는 직방에서 탤런트팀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최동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발표를 하게 돼서 영광이고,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취업을 준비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이 방송을 많이 들으러 오셨다고 전달받았는데, 아무쪼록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얘기를 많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은데 일단은 직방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지 저희 직방의 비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직방이 원하는 인재, 직방이 원하는 직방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지원 정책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발표를 꾸며봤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직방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digital transformation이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에 있는 것들을 온라인으로 다 가져왔죠. 그래서 옛날에는 오프라인으로 물건을 직접 구매하고 그 은행에 가서 직접 송금을 하고 했던 것들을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스마트폰 하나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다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최근에는 reverse digital transformation이라 그래서 온라인을 기반으로 오프라인을 조금 더 확장시키고 발전시키는 형태의 현상이 나타났는데, 그런 것들을 바로 reverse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을 기반으로 해서 오프라인의 물류 창고를 좀 개선시킨다든지 그런 배송 시스템을 좀 더 디벨롭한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가장 큰 변화가 있는 분야 가운데 중 하나가 proptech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proptech는 property plus tech의 합성어인데요. 공간 그리고 부동산을 기술과 접목시켜서 혁신을 일궈내겠다 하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직방도 처음에는 O2O 서비스의 하나로 인식이 되어 오다가 최근에는 proptech 영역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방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지 살펴보면, 주거 공간을 buy, 사는 것부터 주거 공간을 사고 나서 이 라이브, 사는 것까지 해서 기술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그 주거 생활을 개선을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일단 집을 구매를 하는 것부터 저희는 혁신을 꾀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직방이 어떻게 출발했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처음에는 원룸을 구할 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사진을 보고 구매하는 그런데 도움을 주는 서비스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직방이라는 게 직접 찍은 방사진, 그래서 직방이죠. 근데 2015년부터는 아파트를 구할 때도 여러 가지 정보를 많이 서비스화하고 있는데 일단 구매를 하는 과정에서의 혁신은 바로 3D VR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집에 매물이 나왔어요. 매물이 나왔는데 그 집의 view는 어떤지, 뭐 향은 어떤지, 그 앞에 어떤 건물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기가 굉장히 어렵죠. 직접 가보지 않고는. 근데 이런 것들을 비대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비스를 지금 발전시키고 있고요. GIS 정보나 등기부 등본 이런 거를 다 매핑을 해서 전 세대 한 1000만 세대 정도 되는데 그 실제 구축을 해서 직방 서비스 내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매물에 대한 상담도 실시간으로 매물을 확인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실제 상담을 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꼭 직접 가지 않고도 스마트폰을 통해서 공인중개사와 화상으로 상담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집에 대한 정보를 풍성하게 해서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이 분양과 중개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추가되어 있는 그 두 가지 카테고리가 바로 홈시어지와 홈테크입니다. 홈 플러스 concierge라 그래서 홈시어지 서비스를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아파트 사는 분들 보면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서비스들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뭐 청소라든지 집수리라든지. 근데 사실 그런 좋은 아파트 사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집 청소, 수리, 뭐 짐을 보관한다는 것, 이런 것들을 어디에 살던지 가능하게 하도록 홈시어지를 준비하고 있고, 또 홈 플러스 테크, 홈테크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플랜은 여러 가지 IoT와 홈테크를 접목시켜서 차에도 소프트웨어가 들어가듯이 집에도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게 저희 장기적인 플랜입니다. 이렇게 주거 생활에 대한 전반적인 고민을 하는 와중에 집이 오피스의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코로나19로부터 이 생각이 출발이 되었는데, 직방의 저희 역할이 집의 그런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것도 있지만 집의 기능을 좀 신장시키는 것이 저희의 좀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생각을 출발하게 되었는데요. 코로나 발생 이후에 많은 IT 기업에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재택, 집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어떤 회사는 재택을 하고 어떤 회사는 재택을 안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소방관이다 하면은 재택을 못 하겠죠. 제가 의사라고 한다면 재택을 못 하겠죠. 왜 누구는 재택을 하고 누구는 재택을 못 할까? 우리가 어떤 업무를 할 때 장소를 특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업무의 그 대상이 해당 장소에 있는 경우. 그러니까 의사라고 한다면 환자는 병원에 있겠죠. 소방관은 그 사건 현장이 그 업무의 대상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업무를 수행하기 위한 장비가 대상이 해당 장소에 있는 경우겠죠. 예를 들어 포스코다 하면은 용광로라든지 어떤 팩토리가 있기 때문에 그 장소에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함께 일하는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경우. 이게 일반적인 회사 화이트 칼라죠. 왜 우리는 함께 모여서 일을 해야 될까요? 이 질문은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이고 아무도 이걸 궁금해하지는 않겠지만 결국 우리가 모여서 일을 하는 이유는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 모여서 일하는 거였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근데 우리가 함께 일할 때 커뮤니케이션에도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업무 결과를 공유할 때 구글 클라우드, 슬랙, 노션 많이 쓰시죠. 그리고 미팅을 할 때 줌, 구글 밋, 지금 여러분들이 게더타운을 보고 계시겠지만 그것도 미팅의 툴 중에 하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계 형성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많은 IT 기업들이 왜 재택근무가 가능해졌냐 하면 이 앞에 업무 결과 공유와 미팅은 굉장히 옆에 굳이 있지 않아도 가능할 정도로 기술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근데 이 세 번째 관계 형성은 거의 모든 대부분의 회사들이 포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오프라인을 통한 관계 형성이 굉장히 우리에게 익숙해졌기 때문에 오프라인보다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이 더 관계 형성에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질문에 아무도 반박을 하지 못했고 당연하게 우리는 오프라인을 통해서 관계 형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메타버스라는 플랫폼을 메타폴리스라는 이름으로 개발을 했는데요. 어떻게 하면 이 관계 형성, 이 앞에서 보셨던 이 관계 형성에 집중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거였어요. 누군가 가까이 갔을 때 바로 볼 수 있고 그리고 곧바로 음성으로 대화를 할 수 있다. 요게 핵심이었는데요. 우리가 업무 자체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노션이나 구글 클라우드 이런 걸로 공유를 할 수 있지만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은 바로 표정과 음성입니다. 그래서 오프라인과 동일하게 멀리 있으면 잘 안 보이지만 있다는 건 알 수 있고, 그리고 가까이 가면 바로 볼 수 있고 바로 음성으로 대화를 할 수 있다. 이런 환경을 그대로 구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건물 하나를 세웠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할 수 있게끔 구현을 했고, 실제 직방이 현재 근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 각자의 공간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뭐 집이 될 수도 있고 호텔이 될 수도 있고 카페가 될 수도 있고 뭐 그건 상관이 없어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온라인에서 같은 테이블에서 실제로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줌이랑 무슨 차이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는데 가장 큰 변화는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누구랑 만나려고 해요. 2시쯤 메신저로 물어보죠. 이렇게 슬랙으로. 2시쯤 시간 괜찮으세요? 그럼 바로 답이 올 때도 있고 뭐 안 올 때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방을 만들죠. 캘린더를 초대하고 링크를 공유하고 그 다음에 이제 2시에 접속을 해서 뭐 안녕하세요, 뭐 잘 들리세요? 이렇게 대화를 시작할 수가 있는데 메타폴리스에서는 좀 다릅니다. 그냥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캐릭터가 걸어가요. 걸어가서 내가 대화를 원하는 상대한테 갑니다. 이 캐릭터가 움직이면 안녕하세요, 뭐 링크를 줄 필요도 없이 바로 안녕하세요, 뭐 오프라인이랑 똑같이 대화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구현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직방은 오프라인 오피스를 없앴습니다. 저희가 강남역에 원래 회사가 있었는데 오프라인 사무실을 없애고 모든 직원들이 원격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든 카페든 뭐 상관없습니다. 그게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그게 출근을 하는 겁니다. 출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저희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환경 변화 때문에 뭐 지방에 실제로 이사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청주나 경주에서 입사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코로나가 끝나고 뭐 타임존만 맞으면 베이징이라든지 싱가포르라든지 호주에 계신 분이라든지 외국인 분들을 채용할 의지도 있고요. 실제로 저희 해외 채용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방은 공간이 있는 경험을 여러 가지 기술들로 좀 디벨롭하려는 그런 의지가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직방이 원하는 직방러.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많은 IT 기업들이 인재상이 좀 바뀌고 있는 트렌드인데 역량입니다. 역량. 문제 해결하는 능력. 그러니까 일반 대기업, 뭐 정말 S 기업, L 기업 뭐 이런 기업과는 좀 다르게 역량을 좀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어느 한 가지를 잘하는 스페셜리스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보통은 generalist로 키워서 이렇게 대기업에 많이 이렇게 입사를 하시는 분들을 봤는데 어느 한 분야, 특정 분야를 정해서 그 분야를 좀 스페셜티를 키워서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조직 적합성입니다. 두 번째는 직방은 채용 공고가 좀 자세하고 디테일하기로 유명해요, 직방이. 그래서 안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일하는 방식, 그리고 해당 포지션의 업무 내용뿐만 아니라 해당 조직의 팀 문화, 일하는 방식, 그런 그 문화와 잘 어울릴 수 있는지 그런 적합성을 많이 보고요. 세 번째는 바로 프로 의식입니다. 프로 의식은 직방의 핵심 가치이기도 한데요. 직방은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서 배우고 즐기며 성장하는 곳인데, 자신에게 주어진 업무뿐만 아니라 자신이 관여된 업무까지 자신의 전문성을 발휘해서 그 일이 올바르게 해결되도록 하는 그런 것을 저희가 많이 기대하고 있는데, 그런 프로 의식을 저희는 좀 많이 집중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용 프로세스는 뭐 서류 전형, 그다음에 이제 개발자의 경우에는 코딩 테스트가 있고, 그다음에 직무 면접, 처우 협의, 임원 면접. 다른 기업과는 좀 다르게 처우 협의가 임원 면접 전에 있어요. 이거는 이제 직방이 지원자를 이렇게 픽하기도 하지만 지원자 입장에서는 회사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임원 면접을 보기 전에 어느 정도 회사의 기대와 지원자의 기대가 조금 더 일치를 해야 좀 더 좀 올바른 커뮤니케이션, 좀 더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커뮤니케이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채용 면접도 저희는 이제 메타폴리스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면접 보러 가실 때 그 회사 분위기 많이 보시잖아요. 이렇게 안내 받고 물 마시고 할 때 주변 쳐다보면서 어떤 분위기인지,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메타폴리스에서 일을 하실 거기 때문에 미리 간접적으로 경험해보고 좀 더 분위기를 살펴보시라고 저희도 이렇게 메타폴리스에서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용 사이트 와보시면 저희 100건 이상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100명 이상 채용 중이고 채용 공고가 한 100건 정도 라이브 되고 있고, 그리고 역량도 중요하지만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그거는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 좋은 멘토와 함께 성장을 하고 싶은 인재, 그리고 직방의 비전, 아까 제가 열심히 말씀드렸던 직방의 비전과 같은 방향으로 가고 싶은 그런 분이 있으시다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는데 빠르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지원 정책이 있어요. 프로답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저희는 이제 복지제도라고 말을 하지 않아요. 지원 정책이라고. 그래서 업무에 방해되는 것들을 좀 없애고 업무에 집중을 온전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 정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격 근무 환경 조성 지원금을 100만 원 정도 입사할 때 지원을 해드리고요. 최고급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분기당 30만 원 정도 가족 식사비를 지원하고 있고 상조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관리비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프로답게 일할 수 있도록 체력 단련비도 매월 지원하고 있고 건강검진 비용도 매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원격 근무, 메타버스에서 출근을 하기 때문에 이제 오프라인 활동이 많이 부족한 게 사실이죠. 보통 집에서 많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이제 이 오프라인 경험을 좀 장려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레슨비를 매월 지원하고 익스피리언스 리프레시 휴가도 매년 15일 추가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 보자면 <clears throat> 좀 주니어이신 분들은 낮은 경력직 포지션을 좀 노려주시고, 개발자 같은 경우에 그다음에 채용 공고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 기술 스택이나 업무 역량 그리고 그다음에 팀 문화와 적합한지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쳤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되고, 게더타운 내에서 직방 <clears throat> 로고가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쪽으로 질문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신 것 중에 하나가 메타버스예요. 메타버스가 진짜 메타버스에서 일하면 뭐가 다른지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는데, 네. 아, 네. 네네네네. 아, 네. 네. 네, 현장 질문, 원격 근무 시 일의 효율성이 떨어지지 않은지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원격 근무를 할 때 일의 효율성, 사실 많은 IT 기업들이 원격 근무를 할 때 일의 효율성을 굉장히 따지게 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업무를 어느 한 장소에 특정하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는데, 업무, 그러니까 회의, 그 다음에 업무의 결과를 공유하는 것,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요 세 개였죠. 근데 일단은 앞에 두 개, 그 미팅하는 거랑 그 다음에 업무 결과 공유하는 거나 이런 거는 이미 많이 기술이 발전이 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동기화도 되고 클라우드로 저장이 되고 있어서 굉장히 요거는 다들 잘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효율성 측면에서 보자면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요 커뮤니케이션은 그래서 저희가 메타버스에서 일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돼요. 뭐 안녕하세요, 뭐 말을 걸면 답이 느려요. 그러면 그 다음에 말을 걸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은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것을 저희는 그 커뮤니케이션의 비용이 증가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희는 메타버스에서 용건이 있는 분에게 갑니다. 그 사람의 자리를 알고 있으니까 가서 안녕하세요 지수님, 저희 채용 사이트 어떻게 된 거죠? 이렇게 바로 물어보면 바로 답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의 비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대신에 요게 그 archiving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말은 그냥 날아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디지털로 그런 회의록이나 이런 자료들을 잘 archiving 하려고 하는 그런 문화들도 또 따로 챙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 학력 등 기본 조건이 중요한지. 네. 혹시 요거는 어느 분이 질문을 해주신 건가요? 네, 메타버스 그 게더타운에서 있는 분들이 질문을 해주신 것 같아요. 나이와 학력, 기본 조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네, 요 질문은 요 질문을 받았을 때마다 제가 500원씩 받았다면 저는 집을 하나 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다른 기업의 인사 담당자분들도 많이 받으시는 질문 같은데 중요하지 않습니다로 제가 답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면접 시에 유의사항이 있다면 어떤 건지. 사실 면접 시의 유의사항은 개발 직군 따라 다르고 뭐 일반 직군 따라 다른데, 공통 이거는 어느 직군이 여쭤봤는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러프하게 답변을 드릴게요. 면접 볼 때 중요한 거는 역량입니다. 역량이 중요하고 해당 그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지 역량이 중요하고, 관심이 있는지, 이 기업에 관심이 있는지 그거를 잘 어필해 주셔야 되는데, 그 어필을 잘 하려면 저는 굉장히 좋은 질문을 면접관한테 하는 거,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업무에 대해서 실제로 그 공고에는 써 있지만 실제로 일해보지 않으면 모르거든요. 근데 그거를 면접 때 굉장히 물어보기 좋은 찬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면접 때 그 질문을 굉장히 좋은 질문으로 질문을 한다면 해당 포지션의 업무 내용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그다음에 내가 이 기업에 관심이 많고 이 직무에 굉장히 열정이 있다라는 거를 잘 어필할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하나의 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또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고 질문이 없더라도 나중에 혹시 생각나시면 저희 채용 사이트라든지 저희 채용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지금 리스타트 잡페어 보고 뭐 궁금한 게 생겨서 질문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더 빨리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 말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후에 남아있는 뭐 일정이 또 있다고 들었는데 남은 일정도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